고양이가 골골송을 부르는 이유, 궁금하신 적 있으신가요? 단순히 기분이 좋아서 내는 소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골골송에는 다양한 의미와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고양이 골골송의 놀라운 세계로 함께 떠나보시죠. 가장 일반적인 이유는 역시 행복감의 표현입니다. 쓰다듬어 줄 때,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편안하게 쉴 때처럼 기분이 좋을 때 고양이는 골골송을 부르며 만족감을 드러냅니다. 마치 지금 너무 행복해 라고 말하는 것과 같죠. 하지만 골골송은 행복의 표현 외에도 다양한 상황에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아프거나 다쳤을 때 스스로를 위로하고 치유하기 위해 골골송을 부르기도 합니다. 골골송의 진동이 뼈를 강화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어미 고양이는 새끼 고양이에게 안정감을 주기 위해 골골송을 부릅니다. 갓 태어난 새끼 고양이는 눈을 뜨지 못하고 듣는 능력도 완벽하지 않지만 어미의 골골송을 통해 어미의 존재를 느끼고 안심하게 됩니다. 또한 어미와 새끼 고양이 간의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양이가 낯선 환경에 놓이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골골송을 낼 수 있습니다. 불안감을 해소하고 스스로를 진정시키기 위한 행동이죠. 마치 사람이 불안할 때 혼잣말을 하거나 특정 행동을 반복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때로는 배고픔을 표현하기 위해 골골송을 부르기도 합니다. 특히 아침에를 깨울 때 배고파요, 밥 주세요 라는 의미로 골골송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애교 섞인 울음소리와 함께 골골송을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드물지만 고양이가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으로 골골송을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고통을 줄이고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한 행동으로 해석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삶에 대한 의지를 표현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다양한 의미를 가진 고양이의 골골송. 다음번에 고양이가 골골송을 부를 때는 단순히 기분이 좋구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떤 이유로 골골송을 내고 있는지 주의 깊게 관찰해 보세요. 고양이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고양이가 보내는 사랑과 위로의 메시지에 따뜻하게 응답해 주세요.